우리
왜?
이 친구는 누구죠?
막내.
저 여기서 우리 맞돈이 아니에요?
누구?
아니? 우리 세 명 다.
나 아니야, 나 막내.
앞머리 없어했으면 좋겠어요.
슈화는 제 앞머리 별로 안 좋아해요. 응. 응. 하지마.
채 내 품 안에 안기네. 흐르는 음악에 정신을 뺏긴 채 그대로 하게 굳이 마. 좀
언니. 아마 진짜 받아주면 안 돼?
어머요, 진짜 여러분 저 못하겠어요 진짜로.
언니.
하지 말라고 했는데.
언니.
제발 제발.
그냥 하지 말라고 토할 것 같다고. 근데 이제 자기가
야, 이건 못 나가요. 잠깐만. <laughs> 이러면 하면 못 나가요. 그래서 뭐? 뭔데?
그래서 녹당해.
뭐야? 이거
민니야. 네가 제일 예뻐. 네가 제일 예뻐.
목공풀을 사용해야 되는 건가? 뭐라고 해야 되지? 도와줘.
여기 누구야?
그거를
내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?
아 근데 소연이라면 도와줄 수 있지.
그래. 그러면은 이렇게 도와줄게. <laughs> 자, 메리 크리스마스.
됐어 그냥.
아, 봐요. 귀여워.
제가 언니 하기로 했어요. 왜냐면은 자꾸 맨날 저보고 나이 많아서 어쩌고 나이 많아서 어쩌고 하길래 제가
우리 10개월 차이야.
그래서 내 말이.
한 살.
그래서 언니가 하는 말이 뭔지 알아?
언니 미안 안 돼. 언니 밥 먹으러 가자.
왜 사줄 거야?
아니, 언니 사줘야지.
언니니까. 언니가 왜 사줘야 돼?
언니가 언니니까. 언니가 사줘야지.
그래 가자.
진짜?
제가 저희 엄마 아빠 카드를
안 되지. 안 되지. 언니 카드로 해야지. 하나, 둘, 셋.
나 그거 귀야 미안.
귀 말고. 귀 말고.
내가 하고 싶은데 하면
안 돼. 여기 불에다가 해.
아 너무 원하는 게 많으시네.
빨리 빨리. 하나, 둘, 셋.
자, 하나, 둘, 셋, 귀요미.
언니 지금 너무 행복해.
아, 잠깐.